안녕하세요. 강의힐링캠핑TV를 운영하는 박찬무입니다. 오늘은 나이 들어 식간 간식으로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과 먹으면 아주 좋은 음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영상 제작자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요즘처럼 영양 과잉 시대에는 식간 간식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드시는 것이 좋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요즘처럼 영양 과잉 시대에 식간 간식은 비만이라든가 여러 대사증후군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식간 간식은 과식이나 우리 몸에 불필요한 영양 섭취 위험성이 있다는 거죠. 사실 요즘 발병하는 많은 질환은 탄수화물이라든가 지방이라든가 당류 음식의 과잉 섭취가 원인이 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 요즘 많은 연구에서도 소식이 건강에 좋다는 사실이 많이 입증되고 있지요. 이러한 주장들에 비추어 보면 식간 간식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자도 이러한 주장에 동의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그런데 말이죠. 현실적인 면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 조사 결과를 보면 노인 절반 이상이 영양 결핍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일부 연구에서는 식간 간식을 드시는 노인이 식간 간식을 드시지 않는 노인보다 영양 상태가 양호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런 통계 자료를 보면 나이 드신 분들께서는 식간 간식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에 대하여 영양 전문가들은 젊은이들은 식간 간식이 과식으로 필요 이상의 영양 섭취 우려가 있어 문제이지만 나이 드신 분들의 경우는 영양 보조 차원에서 해로운 점보다는 이로운 점이 더 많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러분, 왜 그럴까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나이 드신 분들의 경우 여러 장기의 노화로 영양 흡수력이 떨어져 있다거나 또는 저장 능력이 떨어져 있다거나 또는 입맛이 없어 식사를 제대로 못한다거나 또는 다양한 약물 복용 등으로 새끼 식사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 제작자는 이런 점을 고려한다면 나이 드신 분들의 경우 식간 간식은 영양 보충 차원에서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식간 간식을 드실 때 아주 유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음식을 드시느냐 하는 것이지요. 만약에 고열량 음식이라든가 또는 당분 함량이 높은 음식이라든가 기름진 음식들을 주로 식간 간식으로 드신다면 어떨까요? 바로 비만이라든가 당뇨라든가 고혈압이라든가 고지혈증이라든가 더 나아가서는 치매까지도 불러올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무섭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열량과 당분 함량이 높은 음식보다는 낮은 음식을 식간 간식으로 선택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주위에서 보면 나이 드신 분들 중에 몸에 해로운 음식들을 아무런 생각 없이 식간 간식으로 많이 드시는 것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 영상 제작자는 참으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이 점을 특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몸에 좋은 음식보다 몸에 해로운 음식이 우리 몸에 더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식간 간식으로 먹으면 몸에 해로운 음식을 먼저 살펴보고 이어서 몸에 좋은 식간 간식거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식간 간식으로 몸에 해로운 음식에 대해서 왜 해로운지 그 이유를 하나하나 근거를 제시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해로운 음식은 설탕이 듬뿍 들어있는 아이스크림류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이스크림류에는 설탕이 듬뿍 많이 들어가 있는지 그 이유를 아십니까? 아이스크림처럼 온도가 낮을수록 단맛을 느끼게 하려면 설탕을 많이 넣어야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입맛이 차가울수록 단맛이 잘 느껴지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달콤한 아이스크림류는 설탕 덩어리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여러분, 설탕이 우리 몸에 얼마나 해로운지는 아시지요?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설탕 과다 섭취는 심장병이라든가 비만이라든가 눈이나 치아, 피부, 관절, 간 손상뿐 아니라 암 발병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하물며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는 설탕을 먹인 쥐는 그렇지 않은 쥐보다 수명까지도 단축된다는 보고서까지 나와 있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참으로 무섭지 않습니까? 사실 젊었을 때는 대사량이 좋기 때문에 운동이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소비되기 때문에 괜찮지만 60세가 넘어서기 시작하면 아무래도 대사량이 뚝 떨어지기 때문에 설탕이 들어있는 음식은 가능하면 적게 드시거나 자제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그리고 또 아이스크림류에는 향료라든가 색소 같은 유해 첨가물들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한다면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나이 드신 분들의 경우 아이스크림류는 식간 간식으로 절대 드시지 않아야 한다고 봅니다. 이제 왜 아이스크림류를 식간 간식으로 드시지 않아야 하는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아이들도 되도록이면 아이스크림류를 간식으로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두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해로운 음식은 감자튀김이라든가 닭튀김 등 튀긴 음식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튀긴 음식은 어떤 음식이든 바싹바싹하며 맛있죠. 신발도 튀기면 맛이 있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튀긴 음식은 참 맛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지요. 보고된 연구 자료에 의하면 감자튀김을 일주일에 2번 이상 먹은 중노년층의 경우 사망 위험이 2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나와 있어 매우 충격적입니다. 그리고 또 튀긴 음식은 심장병이라든가 당뇨병을 유발할 위험성이 매우 높다는 연구 결과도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일부 학자들은 음식을 뜨거운 기름에 튀길 때 화학 반응을 일으켜 발암물질이 발생한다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참으로 놀랍죠? 그럼 여러분, 왜 튀긴 음식이 그렇게 해로울까요?
해로운 이유는 음식을 튀기는 과정에서 아무리 좋은 식물성 식용유를 기름을 사용한다 할지라도 열을 받으면 그 기름이 포화지방보다 더 나쁜 트랜스 지방의 형태로 바뀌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심장병이라든가 암이라든가 당뇨라든가 비만을 포함한 많은 질병의 발병 위험성을 높이게 됩니다. 어떠세요? 이제 왜 튀긴 음식을 식간 간식으로 드시지 않아야 하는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우리가 건강하려면 되도록이면 자연에 가까운 음식을 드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사과 하나를 먹을 경우 설탕을 넣어 사과 주스를 만들어 먹거나 애플 파이를 만들어 먹기보다는 사과 자체를 그대로 먹는 것이 자연에 가까운 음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이런 식으로 되도록이면 튀기거나 요리하여 먹기보다는 자연에 가까운 음식을 식간 간식으로 챙겨 드셔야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이 영상 제작자의 생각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해로운 음식은 소시지나 햄이나 햄버거 등 육가공류 음식입니다. 여러분, 육가공류 음식이 어떻게 만들어진 음식인지 혹시 아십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먹는 육류 고기, 즉 예를 들면 돼지고기 등을 분쇄하여 맛을 내기 위하여 거기에 향신료라든가 여러 화학물질을 넣어 가공하여 만든 음식이 바로 육가공류입니다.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대표적인 음식이 무엇일까요? 당연히 소시지나 햄이나 베이컨 등입니다. 그럼 이런 음식이 왜 우리 몸에 해로운지 아십니까? 대표적인 것이 바로 육가공 제품을 만들 때 들어가는 아질산 나트륨이라는 첨가물 때문이지요. 그럼 여러분, 생산자들이 아질산 나트륨이라는 물질을 왜 사용할까요? 아질산 나트륨은 방부제 역할도 하고 또 고기를 맛있게 보이기 위하여 빨갛게 색깔을 내는 발색제의 역할도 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이 물질이 암을 일으키는 발암물질이라는 것입니다. 어떠세요? 참으로 놀랍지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건강 관련 기관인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육가공 음식을 1군 발암물질로 규정했습니다. 여기서 1군 발암물질로 지정했다는 것은 암을 일으키는 것이 확실하다는 의미예요. 어떠세요, 여러분? 참으로 놀랍고 무섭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식간 간식으로 육가공 음식을 절대 드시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왜 육가공 음식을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그런데 여기서 영상 제작자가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육가공 음식을 드시지 말라고 하니까 햄이나 소세지나 베이컨을 직접 먹지 않으니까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햄이나 소세지나 베이컨 등은 우리가 즐겨 먹는 피자라든가 햄버거라든가 하물며 김밥에까지 빠지지 않고 들어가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주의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먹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영상 제작자는 이 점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해로운 음식은 백미로 만들어진 쌀과자입니다. 여러분, 슈퍼나 마트에 가셔서 쌀로 만든 쌀과자의 종류를 한번 살펴보세요. 영상 제작자가 한번 살펴보니까 무척 많더군요. 수십 가지가 넘습니다. 그럼 쌀과자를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왜 해로울까요? 쌀과자는 무엇으로 만드나요? 바로 백미로 만들지 않습니까? 그럼 백미는 어떤 쌀입니까? 여러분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백미는 여러 번 도정을 하여 만들어진 쌀입니다. 여러 번 도정하는 과정에 쌀겨나 배아 등 영양 덩어리는 거의 없어집니다. 즉 영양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쌀눈과 쌀겨를 제거한 탄수화물 덩어리가 바로 백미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탄수화물은 중요한 3대 영양소이지만 탄수화물을 과잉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저장된 이 지방이 바로 중성지방이라든가 콜레스테롤로 바뀌어 혈관에 달라붙어 많은 혈관성 질환과 심장질환의 발병을 유발하지요. 그리고 또 쌀과자에는 설탕을 비롯하여 맛을 내기 위하여 우리 건강을 망가뜨리는 해로운 첨가물들이 듬뿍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제 왜 쌀과자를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식간 간식으로 쌀과자를 드시기보다는 튀기지 않고 첨가물이 거의 들어가지 않은 현미 쌀과자라든가 통밀과자 등이 더 건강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해로운 음식은 흰 밀가루로 만든 빵과 과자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가장 많이 먹는 식간 간식 중 하나가 흰 밀가루로 만든 빵과 과자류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떠세요? 영상 제작자도 이러한 음식이 그렇게 해로운지 몰랐을 경우에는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은 입에도 대지 않지만요. 여러분, 제과점 등에서 만든 일반 빵은 말할 것도 없이 식빵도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왜 건강을 해치는지 아십니까? 식빵 역시 대부분이 여러 번 도정 과정을 거친 흰 밀가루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배아 부분이 사라져 섬유소라든가 여러 영양소들이 거의 없고 탄수화물의 함량만 높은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혈당을 빨리 올리지요. 이것은 당뇨병의 위험을 크게 높일 뿐만 아니라 체중 증가를 가져와 다양한 질병을 불러옵니다. 그뿐만 아니라 빵을 만드는 과정에서 잘 부풀어 오르게 한다거나 맛을 내기 위하여 우리 몸에 해로운 첨가물들이 듬뿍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과점 등에서 만든 다양한 빵뿐 아니라 식빵도 식간 간식에서 멀리해야 합니다. 또 과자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왜 과자류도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안 될까요? 과자류는 제조 과정에서 쇼트닝이라든가 마가린 등 트랜스 지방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트랜스 지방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해로운지 다 아시지요? 트랜스 지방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나쁜 콜레스테롤로 변하여 혈관벽에 달라붙어 동맥경화라든가 협심증이라든가 뇌졸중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과자류 역시 제조 과정에서 우리의 입맛에 맞추고 보존력을 높이기 위해 방부제라든가 산화방지제라든가 표백제라든가 화학조미료라든가 감미료, 향료, 발색제 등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유해 첨가물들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제 왜 흰 밀가루로 만든 빵과 과자류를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안 되는지 확실히 아시겠지요? 영상 제작자가 좀 염려스러운 점은 어르신들께서 가정에서 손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손자들이 먹던 과자류나 빵 등을 무심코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점에 유의하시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영상 제작자의 지나친 노파심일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해로운 음식은 통조림류 음식입니다. 여러분, 통조림 음식은 어떤 음식일까요? 통조림 음식은 살균하여 금속재로 만든 양철통에 넣고 밀봉해서 오랫동안 먹을 수 있도록 한 음식입니다. 통조림 음식은 바로 이동하여 먹기 쉽고 또 장기간 보관이 좋고 또 요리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먹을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지만 아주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런 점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통조림 음식이 녹슬지 않게 코팅을 하는데 그 코팅한 물질에서 비스페놀 A라는 발암물질이 흘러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통조림을 밀봉해 가열과 살균하는 과정에서 퓨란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통조림 식품에 포함된 몸에 해로운 각종 화학 첨가물도 문제이지요. 어떠세요, 여러분? 이런 문제점을 고려한다면 이제 통조림류 음식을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안 되겠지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통조림 통에 들어있는 음식보다는 유리병에 담긴 음식을 드시는 것이 훨씬 건강에 안전하다고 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해로운 음식은 탄산음료입니다. 혹시 여러분 최근 한 잡지사에서 의사와 약사 그리고 영양사 100명을 대상으로 건강을 생각해 되도록 피해야 할 음식은 어떤 음식입니까? 라는 설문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어떤 음식이 1위를 차지한지 혹시 아십니까? 조사 결과 100명 중 42명이 찬성하여 탄산음료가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놀랍지 않으세요? 그럼 왜 탄산음료가 그렇게 우리의 건강을 해칠까요? 탄산음료에는 정제설탕과 우리 몸에 해로운 인공 첨가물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일찍이 세계보건기구인 WHO에서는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10대 불량 음식 중 하나로 탄산음료를 선정했습니다. 의학 전문가들은 정제설탕과 유해한 식품 첨가물들이 듬뿍 들어있는 탄산음료를 과다 섭취할 경우 비만이라든가 당뇨병이라든가 지방간이라든가 고혈압, 심장병 질환, 뇌혈관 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놀랍지요? 우리가 탄산음료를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안 되는 이유를 이제는 확실히 아시겠지요? 그런데 우리 주위에서 보면 식사할 때나 식사 후에 탄산음료를 즐겨 마시는 분들을 종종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자는 이런 분들을 보면 참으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느 때든 탄산음료를 드시지 마시라고 영상 제작자는 힘주어 강조하고 싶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식간 간식으로 나이 드신 분들이 드시면 몸을 망치는 해로운 음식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외에도 시장에서 파는 과일 주스라든가 인스턴트 식품이라든가 가공식품이라든가 패스트푸드 등도 식간 간식으로 드시지 않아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금까지와는 반대로 나이 드신 분들께 식간 간식으로 추천하는 좋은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좋은 음식은 채소 음료입니다. 여러분, 채소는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먼저 채소는 칼로리와 탄수화물이 적습니다. 그런데다 식이섬유라든가 비타민이라든가 미네랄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채소에는 동물성 음식에는 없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그리고 또 많은 질병을 막아주는 식물 화학물질인 파이토케미컬이 풍부합니다. 영상 제작자에게 채소 간식을 드시는 방법을 하나 추천하라고 한다면 시금치라든가 브로콜리라든가 당근 등 다양한 녹황색 채소를 섞어서 믹서기에 넣어 갈아 식간의 간식으로 드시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만들어 드시면 건강이 좋아져 많은 질병을 예방해 준다고 영상 제작자는 확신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좋은 음식은 과일류입니다. 여러분, 과일을 식간 간식으로 먹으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과일은 빨강이나 주황이나 노랑이나 초록 등 다양한 색깔을 띠고 있는데 그 다양한 색깔만큼이나 영양소도 매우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과일에는 식이섬유소라든가 비타민이라든가 미네랄이라든가 무기질이라든가 칼륨 등 아주 좋은 영양소들이 듬뿍 들어 있습니다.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이런 과일을 식간 간식으로 꾸준히 적당량을 드시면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어 노화를 방지해 줄 뿐 아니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주고 과일 속 풍부한 식이섬유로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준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좋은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여러분, 견과류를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견과류는 가장 건강한 자연식품 중 하나입니다. 견과류에는 필수 지방산이라든가 또는 비타민이라든가 무기질이라든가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몬드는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으로 인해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 주어 노화 속도를 늦춰주지요. 그리고 땅콩에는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몸에 좋지 않은 중성지방이라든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작용을 하지요. 그리고 호두는 사람의 뇌와 비슷하게 생기어 뇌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특히 호두 섭취는 노인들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알츠하이머 치매와 관련된 기억력 저하에도 기억력 저하를 늦춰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제 견과류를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왜 좋은지 확실히 아시겠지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견과류는 대체로 열량이 높은 고열량 음식이기 때문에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좋은 음식은 유제품입니다. 여러분, 유제품을 식간 간식으로 드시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유제품에는 칼슘과 단백질이 많아 나이 드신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식간 간식입니다. 칼슘은 나이 드신 분들께 많이 나타나는 골다공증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고, 나이 드신 분들께 부족하기 쉬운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유제품의 하루 섭취 적정량은 슬라이스 치즈의 경우는 1.5장, 그리고 우유는 200ml 한 컵, 두유도 200ml 한 컵 정도가 적당하다고 노년층을 위한 간식 섭취 안내 책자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식간 간식으로 몸에 좋은 음식은 통곡물 음식입니다. 여러분, 통곡물 음식은 어떤 음식을 말하는지 아시지요? 통곡물이란 곡물을 지나치게 도정하지 않고 통째로 섭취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쌀의 경우는 현미를 들 수 있고, 보리의 경우는 통보리를 들 수 있고, 밀의 경우는 통밀과 같은 것으로 지나치게 도정하지 않은 곡물을 말합니다. 그럼 이런 통곡물 음식이 왜 식간 간식으로 좋을까요? 통곡물에는 비타민C나 식이섬유나 철분이나 비타민 B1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통곡물로 만든 식간 간식으로는 통밀빵이라든가 첨가물을 거의 섞지 않은 통곡물 강정이라든가 보리빵 등을 드시면 건강에 좋다고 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나이 드신 분들이 식간 간식으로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과 먹으면 아주 좋은 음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내용을 요약한 영상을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